어쌔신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brawler 레온입니다. 지금 메타를 보면 거스, 주주, 스튜처럼 만능이라고 불리는 brawler들이 좋은데 사실 레온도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은근히 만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해외에서 레온이 꽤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레온 강의를 통해 남들보다 꿀을 먼저 빨아보도록 합시다. 세팅부터 보겠습니다. 스타파워는 은신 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두 번째 스타파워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어려운 레온의 난이도를 크게 낮춰주는 좋은 스타파워이고 속도가 필요하면 하이퍼 차지 쓰시면 됩니다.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신을 만드는 첫 번째 가젯은 보통 서지, 클랜시, 스튜 등 관통이 없고 궁극기 파밍이 중요한 brawler, 이런 brawler들 상대로 초반 주도권을 잡고 그걸 토대로 이득 보기 좋은 가젯입니다. 그래도 은신 영역을 제공하는 두 번째 가젯이 일반적으로 더 자주 사용되긴 합니다. 사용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잠시 후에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어는 속도시야 기어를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레온은 부시가 없으면 쓰기 어렵거든요. 레온이 부시가 어느 정도 있어야 지금 사긴 brawler들 상대로 버틸 수 있고 아예 오픈 맵에서는 피지컬로 찍어 누르지 않는 한 레온이 선호되는 추세가 아닙니다. 그래도 오픈 맵에서 못 쓸 정도는 아니니 부시 맵은 속도시야, 오픈 맵은 피해 보호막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레온 신화기어 사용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데 지금 메타에서 프로들은 신화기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레온이 2초 은신을 더해서 이득을 볼 경우가 잘 안 나와요. 그리고 2초 은신이 없어도 적을 암살하거나 레온이 다음 전투를 준비하기까지 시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궁극기를 채워서 원컵 내는 brawler가 많은 지금 보호막 기어로 죽을 가능성을 낮추고 체급을 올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레온과 어울리는 brawler, 레온도 거리 조절하면서 때리는 brawler라 진, 맥스랑 같이 패줘도 좋고 상대 암살하기 직전에 거스궁 받아주거나 바이런 회복 받아주면서 버티기도 좋죠. 가장 중요한 레온의 카운터는 뭘까요? 제가 장난치는 게 아니라 손이 카운터입니다. 이론상 다 이길 수 있긴 해요. 하지만 레온의 세팅과 숙련도에 따라 이기기 힘든 상대가 있을 수도 있죠. 이게 레온을 할 때의 가장 기초이고 레온을 할 때 핵심과 운영을 알아봅시다. 레온은 기본적으로 은신이라는 특성을 가졌는데 이 은신과 굉장히 비슷한 게 있습니다. 바로 모습을 숨겨주고 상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게 하는 부시와 굉장히 비슷한 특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레온이 부시 맵에서 좋은 brawler라고 하는 것이고 부시 밖으로 나갈 때 은신 효과를 받아주며 상대로 하여금 레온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게 하는 게 레온을 플레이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부시나 은신 효과를 받고 있다면 결국 급한 건 상대이기 때문에 내가 먼저 때리는 게 아니라 상대가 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적을 암살하는 것도 중요하죠. 이게 레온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레온의 평타 방식, 무빙에 따라 평타가 달라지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실 텐데요. 대표적으로 왼쪽으로 가면서 쏘는 모아쏘기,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쏘는 펼쳐 쏘기가 있는데 펼쳐서 쏘는 경우는 보통 초반 견제, 시야체크, 적팀 마무리할 때 자주 사용하고 모아 쏘는 경우는 근접 상대, 암살할 때 사용합니다. 평타를 사용하는 건 숙련도의 영역이라 생각해 상황에 따른 에임 잡는 방법은 판수가 해결해줍니다. 평타보다 중요한 건 레온의 궁극기죠. 레온의 궁극기는 정말 많은 방식으로 활용됩니다. 암살을 위해 궁극기를 사용하는 건 레온을 사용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암살할 때 꿀팁 팁이 있다면 부시에서 나가기 직전에 궁극기를 사용하거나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수준의 동선으로 암살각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 못할 위치로 가자는 뜻이죠. 사실 암살을 위해서 궁극기를 쓰긴 하지만 요즘 레온 궁극기는 라인 유지를 위해서 많이 쓰죠. 궁극기를 채우자마자 바로 사용해 어느 정도 맞으면서 회복과 함께 재장전하고 라인을 올리기 위해 사용하거나 상대 공격을 어느 정도 맞아준 뒤 ammo가 없으면 역공을 하는 형식으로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젯도 1가젯이나 2가젯이냐에 따라 사용 방법이 다양한데요. 1가젯의 경우 만라인이 관통이 없을 때 붙어서 가젯을 켠 후 라인을 빠르게 밀어붙일 수 있고, 2가젯의 경우 부시랑 같이 깔거나 또는 팀원을 도와주거나 1가젯처럼 위험한 순간을 막아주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죠. 하이퍼차지 궁극기에 대한 꿀팁도 있는데 레온은 궁극기를 먼저 누르고 하이퍼차지를 눌러도 하이퍼차지 능력이 발동되기 때문에 보통 하이퍼차지를 나중에 누르는 게 하이퍼차지 효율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레온을 가지고 양악하면서 쓰기는 충분하죠. 다양한 모드에서 레온을 사용하는 실전 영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전부터 해보도록 하죠. 레온은 양악이 아주 쉬운 brawler입니다. 일단 레온보다 더 센 어쌔신 하나 잘라주고요. 상대 1pick은 레온이 까다로워하는 타라입니다. 하지만 전 낭만을 챙기겠습니다. 기어는 속도 시야에 2가젯 세팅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죠. 팽 상대로 부시에서 싸우면 질 수가 없긴 한데 일단 페니부터 잡고 설명할게요. 최대한 맞지 않는 선에서 라인 밀어내주고 가젯 써주면서 페니도 몰아내겠습니다. 궁은 회복용으로 써주고 이건 궁 안 썼어도 잡았긴 했네요. 팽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원콤을 방지하기 위해 궁극기 쓸 준비 계속해줘요. 아니 형? 이러면 궁 안 쓸게요. 하이퍼차지는 궁극기 쓰고 쓰면 좋습니다. 이렇게 혼자 세 라인 다 먹어주고요. 보통은 이렇게 플레이하면 오른쪽 라인이 뺏기는데 지금은 gem 10개가 확정이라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다음 라운드 제 만라인 상대는 타라입니다. 보통 레온이 불리하긴 한데 한번 붙어서 잡아보도록 하죠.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니 따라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 신발 안 맞았으면 잡았겠는데. 내 타라는 자넷이 잡아주는 게 맞죠. 그래도 혼자만 은신 받으면 타라 이길만해요. 은신 치유로 맞아주면서 상대 공격 빼주고 근접해주면서 잡아줍니다.
이번에도 회복해주면서 상대 피타임만 끊어줄게요. 이러면 변수 없죠? 불따봉을 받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따뜻한 겨울 되시길 바랍니다. 핫존으로 넘어왔습니다. 미드에 있는 일이 많아서 시야기어 빼고 피해기어 들고 왔습니다. 어려운 상대는 아니었지만 동선이나 가젯 활용 등이 제법 괜찮은 판이었죠. 제 만라인은 스튜. 실수로 궁극기를 허용했다면 그냥 가젯으로 막으면 그만이죠. 체력 낮으면 평타 퍼지게 써주고요. 이건 또 뭐야? 은신으로 바로 회복해줍시다. 팽상대 이겨보려고 떼쓰다가 죽어버리긴 했는데 다른 라인의 영향은 없는 게 그나마 다행이군요. 빠른 라인 복귀를 위해 직선으로 라인 올려주고 양각 잡히는 위치니까 궁극기로 버텨줍니다. 이번에도 위험하다 싶으니까 하이퍼차지 궁 켜주고 그냥 잡고 라인 유지하면 끝이네요. 이번 레온은 피해 보호막 기어에 1가젯을 가져왔습니다. 다행히 1가젯이 통하는 상대가 3명이네요. 대릴 초반 설계를 보니까 이번 판이 쉬워 보이진 않네요. 가까운 적부터 포커싱 해주고 맥스도 넓게 쏘면서 마무리. 좀 맞긴 했는데 어차피 궁 있어서 괜찮아요. 대릴 뛰었고 거스 살리는데 집중할게요. 대릴한테 묶였는데 이건 아무것도 쓰지 않고 죽겠습니다. 무조건 죽는다 싶으면 아무것도 안 쓰는 게 나아요. 그리고 너만 점프 패드 쓰냐? 나니 공격은 가젯으로 씹어주고요. 아무튼 잼 10개. 이건 죽어도 대릴만 잡으면 문제없어요.